안녕하십니까. 1일1강 논어강독의 박재희입니다. 야, 바야흐로 대통령 선거에 수없이 많은 후보자들이 출사표를 던지고 있는 시절입니다. 과연 누구를 뽑아야 되나요? 공자가 이 시대에 다시 태어났다면 우리 유권자들한테 어떤 인물이 대선에 가장 적합한 인물이라고 할까요? 오늘 한번 그 공자의 대선을 읽는 판세의 눈, 그 안목을 같이 한번 논어 속에서 찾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거라는 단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인재를 선발하는 아주 오래된 방법입니다. 이 선자라는 게요, 이게 가릴 선자죠. 그러니까 이 선은 훌륭한 인재를 위에 있는 황제나 임금이 가려서 뽑는 걸 선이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선거의 거는 천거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밑에 있는 동네 사람들이, 아랫 사람들이 야, 저분은 훌륭하니까 인재이니까 저 자리에 올라야 되라고 추천하고 천거하는 걸 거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선거의 정확한 뜻은 뭐예요? 위에서 뽑고 아래서 추천하고, 이것이 선거입니다. 다시 말하면 선거라는 건 하늘과 땅이 모두 다 동조해야 비로소 제대로 된 인재로 뽑힌다는 건데요. 글쎄요, 어떤 인물이 훌륭한 선거에 뽑힐 사람일까요? 자, 1번입니다. 지지율 100%, 여론조사만 하면 거의 80% 이상 이 사람이야 라고 나오는 사람이 가장 유력한 대통령이 돼야 된다. 혹시 1번인지? 아니다. 한 51% 정도 나오는 사람이 가장 훌륭한 대통령감이다. 자, 둘 중에 어떤 게 좋습니까? 예, 대부분 다 1번이라고 얘기하죠. 왜요? 80%의 높은 지지율이면 그 엄청난 투표율이며 선거율 아닙니까? 근데요, 공자가 다시 이 시대에 태어난다면 뭐라는 줄 아세요? 80% 지지율 받는 사람 뽑지 말래요. 왜요? 그 사람은 80%의 지지율을 받기 위해서 사람들의 입맛에 맞는 아부를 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laughs> 이해가 가시나요? 모든 사람들이 다 좋다고 하는 사람은 일단 문제가 있대요. 왜요? 착한 사람도 좋다 그러고 문제 있는 사람도 좋다 그래요. 그럼 뭐예요? 문제 있는 사람한테 가선 그 나쁜 사람의 입맛에 맞게끔 공약을 낸 거고, 또 좋은 사람들한테 또 좋은 사람들의 입맛에 맞게끔 공약을 냈으니, 다시 말하면 파퓰리즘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대중들의 입맛에 맞게끔 어느 이익단체 가면 그 이익단체에 맞는 또 공약 얘기하고, 또 아니면은 정말 나쁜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서는 또 그들이 원하는 공약을 얘기하고, 그래서 지지율이 다 좋다고 높아가면 그건 반드시 문제가 있다는 게 논어가 갖고 있는 인재에 대한 관점입니다. 그러면 가장 적합한 훌륭한 인재는요, 예, 좋은 사람들은 그 사람이 좋다고 인정하고, 나쁜 사람들은 그 사람이 나쁘다고 욕하는 그 사람이 가장 훌륭한 인재래요. 그 얘기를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1일1강 논어강독 368쪽이고요. 자로편 24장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예, 같이 한번 원문을 읽어볼까요? 자공이 문활 향인이 개 호지면 하연 있고 자왈 미가야라. 향인이 개 오지면 하여 있고 자왈 미가야라. 불여 향인지 선자 호지하고 기불선자 오진이라. 예, 문장은 길지만 뭐 지금 제가 말씀드린 바로 그 내용이에요. 자, 공자의 제자 중에 최고의 정치가가 누구였다 그랬죠? 자공이라 그랬죠. 정말 엄청난 정치력을 발휘해서 그 당시 굉장히 높은 세계적인 정치인으로서 활약을 합니다. 그 자공이 물은 거예요. 공자한테. 문활 향인이 개 호지면 하여 있고, 향인은 뭐예요? 그 지역 사람들, 마을 향자, 동네 향자. 즉 어느 동네에 갔는데 그 동네의 모든 사람들이 개 모두 좋아할 호자, 그 사람이 너무 좋아요, 그 사람은 훌륭해요. 그 마을 사람들 전체가 다 그 사람을 좋다고 지지를 표명하면 하여 있고 어찌하자 같을려자, 그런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라고 물어요. 모든 사람들이 다 지지하는 사람, 이 사람 어떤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자공이 이걸 물었을 땐 어떤 대답을 원했을 거예요? 야, 모든 사람들이 다 좋다고 하면 그 사람은 훌륭한 사람이지 라는 공자의 대답을 원하지 않았겠어요? 근데 공자의 의외예요. 자왈 뭐라 그럽니까? 미가야라, 아닐 미자예요. 그게 그렇게 가한 것은 아니다. 부정입니다. 동네 사람이 모두 좋다고 해서 그 사람을 우리가 훌륭한 사람이라고 할 순 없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럼 자공이 또 이렇게 물어요. 선생님, 그러면 향인이 그 동네 모든 사람들이 개, 오지, 미워할 오자입니다. 다 그 사람 밉다 그러고 저 사람 문제 있다라고 다 그러면 하여 있고 그런 사람은 어떻습니까? 뭐 이거야 당연히 공자가 뭐라고 대답했겠어요? 미가라. 그것도 가하지 않다. 자, 여기서 이제 모든 동네 사람이 다 좋다 그래도 훌륭한 인재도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다 욕을 하고 나쁜 사람이라 그래도 역시 그 사람은 훌륭한 인재가 아니라고 하죠.
그러면서 공자는 뭐라 그래요? 불여라는 말을 씁니다. 아니불자 같을 여자. 즉 그런 사람만 못할 것이다 할 때 결국은 A, B가 있으면 불여 C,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사람이든 모든 사람이 다 싫어하는 사람이든 C만 못할 것이다. 이렇게 해서 그래야죠. 그럼 어떤 사람이 더 훌륭한 인재냐? 향인지 선자 호지하고, 그 동네 사람 중에 착할 선자, 뭐 고전에서는 뭐 좀 좋은 사람들 이렇게 표현해야죠. 착하다는 건 너무 도덕적인 판단이니까 그 동네 중에 참 괜찮은 사람들은 좋아하로자, 그 사람이 다 좋다라고 인정하고, 기불선자, 아니불자 착할 선자, 정말 별 볼 일 없는 사람들, 좀 문제 있는 사람들은 오지, 그 사람이 다 싫다라고 얘기하는 그 사람이야말로 정말 훌륭한 인재라는 이 공자의 말. 어제 재밌지 않나요? 지지율 100%를 받으면 그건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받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그야말로 아부성 파퓰리즘의 공약을 남발했겠냐는 거죠. 물론 남들이 다 싫어하는 사람이면 더 이상 말할 것도 없지만 적어도 군자라고 하는 사람, 훌륭한 인재라고 하는 사람은 욕먹을 각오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대로 정신이 박혀 있고 세상을 제대로 이해하는 사람한테는 당신은 멋진 인재야라고 인정받고, 정말 시대의 변화의 흐름을 못 읽어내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저 사람은 나쁘다고 욕을 해주는 사람이 정말 선거에서 뽑혀야 될 인물이라는 이 말. 요즘 뭐 대선에 나간다는 후보자들이 꼭 이 방송은 좀 봤으면 좋겠어요. 누구에게나 다 좋다고 인정받는다는 사람이 선거에서 뽑혀야 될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대로 된 상식을 갖고 있고 제대로 된 세상을 볼 줄 아는 사람들이 인정해 줄 줄 아는 사람, 그리고 시대의 변화의 흐름을 거부하고, 그리고 정말 못되게 살아온 사람들은 다 그 사람이 되는 걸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때 그 사람은 진정한 뽑힐 자격이 있다는 이 말. 그래서 제가 51%를 얘기한 겁니다. 80% 된다는 건 그건 거의 뭐 그냥 뭐 이 사람도 좋고 저 사람도 좋고, 이 사람한테 가면 또 생각을 바꿔서 그 사람이 원하는 얘기 해주고, 또 저 사람한테 가면 또 그 사람이 입맛에 맞는 얘기 해주고, 이런 사람이 지도자로 나갔을 때 결국은 정말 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호가 제대로 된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우왕좌왕, 그저 여론에 따라서 그냥 사람들의 갖고 있는 그 호에 따라서 방향을 잃고 헤맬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 바로 공자 얘기인가 아닌가 싶어요. 저 굉장히 이 말을 제가 어렸을 때 읽었을 때 너무 정말 독특했어요. 누구나 다 좋아하는 사람이 되지 마라. 좋은 사람은 너를 좋다고 하고 나쁜 사람은 너에 대해서 문제를 제시하는 너가 되라. 그게 진짜 훌륭한 인재다. 참 명쾌한 공자가 갖고 있는 인재에 대한 규정인 것 같아요. 예?
자공이 물어 말하기를 한번 해석해 볼게요. 향인이 개호지면 하여 있고 모든 동네 사람들이 다 그를 좋다고 하면 어떤 사람입니까? 자왈 미가야라. 공자가 말하기를 훌륭한 자가 아니다. 향인이 개호지면 하여 있고 그러면 동네 사람이 모두 그를 다 미워한다면 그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자왈 미가야라. 공자가 말하기를 그 역시 훌륭한 자는 아니다. 불여 향인지 선자 호지하고 기불선자 오지니라. 그 동네에 좋은 사람들은 그 애를 전폭적으로 지지하고 그 동네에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은 그를 미워하고 배척하는 자라면 그가 가장 훌륭한 인재니라. 지금 대한민국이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이 시기에 가야 할 그 길을 묵묵히 사람들의 인기에 영합하지 않고 자신의 비전을 제시하고 그리고 목표를 분명히 하고 그리고 그걸 알아줄 사람들에게 정말 자기가 갖고 있는 능력을 보여주는 사람이라면 참 이 대한민국이라는 커다란 배를 움직일 수 있는 선장이 될 수 있는 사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뭐 제가 정치 얘기는 잘 안 하는데 뭐 논어책이 또 한편으로는 정치 이야기예요. 어떤 사람이 훌륭한 인재고 어떤 사람을 선거 가려서 뽑고 천거해야 되는지 뭐 이런 문제가 논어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그 주제를 같이 읽어봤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모든 사람이 다 좋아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네? 뭐 좋은 게 좋은 거지 뭐라고. 근데 이건 동네에서 왜 그냥 뭐 이런 동네 모임에서는 그런 사람이 괜찮아요. 뭐 동창회장이라든지 뭐 아니면 뭐 이런 동아리 모임의 회장이라든지 이런 사람은 많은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사람이 돼도 좀 문제가 없는데, 여기서 말하는 정말 커다란 조직을 끌고 나가는 리더라면 누구에게나 다 좋아할 수는 없다는 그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누구에게나 다 좋은 인상을 받기 위해서는 결국은 자기가 갖고 있는 무게중심을 흐트려야 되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음미해 보세요. 자공문왈 향인이 개호지면 하여 있고 자와할미가 아니라 향인이 개호지면 하여 있고 자와할미가 아니라 불여향인지 선자호지하고 기불선자오지니라.
그래도요, 그냥 평소에 살아가실 때는 많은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그런 사람으로 사세요. 다만 조직이라고 하는 정말 조직의 운명과 그 조직원의 생사가 엇갈린 그런 큰 조직에서 일하시려면 욕먹을 것도 감수하는 그런 리더가 돼야 저는 진정 정말 책임감 있게 조직을 이끌어가는 리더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면서 오늘 1일1강 논어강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